돈이 돈이 아닙니다.
네.
135조 6천억이란 돈이 지금 누적이 되고 있고 이 속도라면 더 늘어나겠죠.
네.
라고 해서 왜 이렇게 건설회사들을 살려주려고 난리를 치는 거야? 건설회사들이 정부 아들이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의 이윤입니다. 건설업계의 돈은 4월 위기설. 김인만 부동산경제연구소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이런 날은 좀 벚꽃 아래에서 야외 촬영도 좀 해야 되는데 4월 위기설 이거 뭡니까 도대체?
네. 그러게 말입니다. 이게 주제가 무거워가지고 벚꽃 아래 방송하기 <laughs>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일단 4월 위기설이 지금 계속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는데 일단 정부는 아니다라는 입장인데 그 시장의 불안 심리를 잠재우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뭐 이런저런 데이터 갖고 나오면서 아닐 땐 굴뚝에 연기 나냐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또 이거 우리 학습 효과가 있잖아요. 연예인들 처음에는 뭐 열애설 터지면 아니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또 이게 진실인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니라고 해도 약간 의구에 좀 불안한 마음이 좀 남아 있는데 근거가 있습니다.
네.
이게 이유 없이 불안한 건 아니에요.
네.
우리가 이제 PF라고 하는데 우리가 만약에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나요?
내 돈으로 하죠.
내 돈으로 하든지 은행에 가서 돈을 사업자 대출을 빌리든 아니면 내 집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리든 많이도 안 빌려줍니다.
네.
잘해야 한 50% 정도 빌려주는데 건설회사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은행에서 자기 자본 5%, 10% 정도 가지고 나머지는 브릿지론, PF 대출을 가지고 이제 사업을 하게 됩니다.
남의 돈으로.
근데 남의 돈으로 사업을 하게 되는데 이게 분양시장 분위기가 좋을 때는 이게 참 좋은 구조예요. 굉장히. 우리 2021년까지 분양만 하면 어땠나요? 내 돈 적게 들고 땅 대출받아서 공사비도 대출받아서 계약자들 분양대금 받아서 공사하고 완판되면 나는 돈 빌려주고 이자 내고 내 돈은 가지고 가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는데 이게 문제가 되잖아요.
네. 또 황금을 낳는 거위라고 하잖아요, PF를. 네.
2022년부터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땅 짚고 헤엄치기 하잖아요.
그렇죠.
이걸 볼 수 있는 지표가 PF예요.
네.
부동산 PF 대출 잔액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위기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자, 공사를 많이 해서 PF 잔액이 높아질 수도 있고요.
네.
기존에 했던 사업들이 정리가 되지 않으니까 그게 누적이 돼서 많아질 수도 있는데 지금은 후자인 경우입니다.
네. 아.
왜 2022년부터 건설회사들은 허리끈을 졸라맸단 말이에요. 신규 사업 줄이고 사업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PF 잔액이 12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2023년 작년이죠.
네.
12월 통계가 135조 6천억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아.
이게 9월까지만 하더라도 134조였거든요.
네.
3개월 만에 1조 6천억이 더 늘어났으니까 135조 6천억이란 돈이 지금 누적이 되고 있고 이 속도라면 더 늘어나겠죠.
네. 두 번째 문제는 대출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걸 못 갚아서 연체율까지 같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네, 맞습니다. 연체율이 또 중요하죠. 아, 대출이 많아도 갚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지금 연체율이 2.7% 집계가 나왔는데 12월 평균이죠.
그거 평균치잖아요. 근데 2.7%도 1금융권하고 2금융권 연체율을 합친 거라 1금융권은 별로 위험한 PF가 없어요.
맞습니다.
그게 아마 평균을 확 낮춰줬을걸요?
아, 정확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자, 우리가 통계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 통계가 2.7%, 평균이 2.7% 나왔다는 얘기는 보통 1금융권들은 위험한 대출을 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땅을 빌리는 브릿지론이라고 하는데요. 브릿지론은 안 합니다. 1금융권 안 해요. 아, 우리 그런 거 안 해. 그런 거 안 해도 우리가 사업이 잘 되기 때문에 위험한 거 우리한테 가지고 오지 마.
네.
1금융권들은 안 합니다. 본 PF 정도만 하는데 1금융권이 연체가 되는 비중이 0.3%밖에 되지 않습니다.
2금융권은 연체율은.
이 금융권들이 이제 전체를 다 차지하는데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제 증권사들이거든요.
네.
증권사들이 13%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저축은행, 증권사, 새마을금고들이 문제라고 하는데 다 10% 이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위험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예. 네.
이게 뭐 한 달, 두 달 만에 일시적인 문제라면 걱정되지는 않는데 이게 계속 누적이 됐거든요.
네.
레고랜드 사태 이후로 누적이 됐기 때문에 4월 위기설이 지금 계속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정상적으로 돌아가는데 그 PF 만기가 4월에 돌아오니까 금융기관이 연장 안 해줄 것 같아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회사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런 만기 연장과는 상관없이 문제가 되는 건지 어느 쪽으로 이 위기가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네네. 이 두 가지가 다 문제입니다. 대출을 받은 PF 사업장들도 금융회사들은 자기 자본이 중요하잖아요.
네.
아, 이거 돈 못 받을 것 같으니까 대출을 회수하거나 금리를 또 올려버립니다.
네.
그래서 대출을 연장해주기만 해도 좋은데 금리까지 또 올려버리니까 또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 이걸 알 수 있는 지표가 있습니다.
네. 예.
건설회사들이 이제 분양 사업을 하게 되면 공사비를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공제를 가입을 합니다. 이제 일종의 보험이라고 보는데요.
네.
전문 건설업체들이 공제조합에 청구하는 금액을 보면 이분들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 수가 있는데 사업이 안 되니까 들어갔다가 책임준공하고 돈을 못 받는 경우잖아요.
예.
이거 비율을 보면 일단 늘어났습니다. 1년 전보다 23%가 증가를 했고요. 금액으로 보면 2,300억. 이렇게 추세를 보고 전체 금액을 본다면 건설회사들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넘어진다, 쓰러진다 하는 건설사들 지금 이야기 나오고 있는 게 대략 한 몇 개 정도 돼요. 뭐 이니셜도 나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이니셜 나오는데 직접적으로 또 얘기하면 펄쩍 뛸 수도 있고, 지금 나오는 얘기로는 한 17개 정도 건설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뭐 17개가 맞다 안 맞다의 문제를 떠나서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기고요.
네. 네.
뭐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여러 가지 위기설이 나왔는데 뭐 계열사들이 지원을 해줬는데 다른 건설사들은 4월 이후에 아마 어려움이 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소장님, 우리나라에서 종합건설사가 10,000개가 넘거든요.
네네.
그중에서 한 열 몇 개 문제되는 게 그게 많은 것이냐라는 질문 하나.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위기의 정의부터 좀 살펴봐야 되는데 건설사만 위기면 사실 이거는 진짜 위기는 아니잖아요. 이게 금융권으로 전이가 돼서 그 금융권에 맡겨둔 서민들의 돈 못 돌려주게 됐을 때 이게 진짜 위기 아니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일단 첫 번째부터 좀 살펴볼 텐데요. 우리 소득세도 누진세율이 구간이 적용이 되잖아요.
네.
위로 올라갈수록 커지듯이 1군 건설사들이 가지고 있는 또 공사를 수주한 전체 금액이 훨씬 더 큽니다.
상위권 쏠림 현상 말씀하시는 거죠?
200위는 그렇죠. 상위권 쏠림 현상인데 200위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고요.
예.
1위에서 12 시공사들이 합친 금액이 11위에서 60위를 합친 것보다 더 큽니다.
건설사 개수의 문제가 아니라는 말씀이시군요.
개수가 문제가 아니고요. 지금 17개가 이야기 나온다는 얘기는 100위권 이내 기업들이 17개가 이야기가 나오는 거지 뭐 200개다, 2만 개다는 사실은 중요한 숫자는 아닙니다.
네. 예. 그 위기라는 게 이게 사실 정성적인 그런 용어라서 부실이라는 단어가 네.
맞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느냐.
위기의 정의가 좀 필요한데 제가 생각하는 위기는요. 1군 대기업들, 건설사들이 뭐 워크아웃 신청을 하거나 뭐 어떤 법정 관리가 들어가는 것, 두 번째 말씀하신 것처럼 금융권으로 전이되는 것.
네.
이게 최악의 상황인데 아마 정부도 이 부분을 가장 걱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금융사들이 은행이면은 그나마 나은데 좀 작은 증권사나 캐피탈 같은 경우는 자본 비율 하나만 까져도 건전성이 금방 문제 생기고 그렇게 되면 내 돈 문제 되네?
금방 문제가 되죠.
돈 다 빼가나는 그 뱅크런까지 갈 수 있는 거.
뱅크런이 생기는 거죠.
네.
맞습니다. 1금융권들이야 사실 걱정하지도 않죠. 뱅크런이 그렇게 생기지도 않습니다.
네.
문제가 되는 거는 증권사들, 보험회사들이 PF 대출을 좀 많이 해줬단 말이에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브릿지 론 단계, 본 PF 단계 나눠서 봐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정말 위험한 거는 이 본 PF 아니에요? 이거 본 PF 들어갔다는 거는 건설사가 책임 준공 무조건 들어갔다는 거여서 끝까지 이제 건물을 지어야 되는 거거든요.
지어야 되는 거죠.
근데 본 PF 갔는데 미분양 나서 죽어도 안 팔리고 건물만 남게 되면 그때는 더 문제가 커지는 거 아니냐.
그게 최악의 상황입니다. 일단 최악의 경우에 돈만 내고 사업을 하지도 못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앞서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또 그런 경우들이죠. 다 짓고 나서도 사업이 안 되는 경우들. 책임 준공 말씀하셨으니까 우리 기억나시나요?
네.
2023년 아마 2월 정도, 2월인가 3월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울산에서 대우건설이 440억 원 돈을 우리 포기할 테니까 우리 사업 안 할래 라고 하는 울산이었습니다.
울산이었죠, 그게.
울산 주상복합 사업인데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아니 40억도 아니고 440억을 아무리 대기업이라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최근에 업계의 반응이 신의 한 수다.
네.
대우건설이 그때 440억을 포기하고 나오지 않았다면 아마 2천억 정도 부실을 떠안았을 겁니다.
네.
회사의 존폐의 위기에 처할 수도 있는데 그 반응을 본다면 대우건설이 미리 이런 위기를 감지를 하고 400억을 포기하더라도 부실 채권을 포기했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책임 준공하고 맞물려 있는 겁니다. 나중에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 정부가 어떤 의지를 갖고 이 문제를 다룰 것이냐로 귀결이 되는 건데 그동안 옥석 가리기 한다고 수차례 경고했잖아요.
네네. 네네.
정말 이 석을 가리고 있긴 있는 건지 가린다면 어떻게 한다는 건지 뭐 대안이 좀 나왔습니까?
일단 뭐 구체적인 대안이 아직 나오지는 않았고요. 아마 4월 위기설의 근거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총선 전에 설마 정부가 위험하게 수술을 하겠냐.
네.
총선 지나고 본격적으로 옥석 가리기 하게 되면, 옥석 가리기가 뭔가요? 물에 빠진 건설사 누구를 살려줄까? 아, 누구는 못 살리겠는데 그 부분을 가려내는 건데 총선 전에 정부가 안 하겠죠. 총선 이후로 미뤘다. 그래서 이제 4월 위기설이 나오는데 지금은 본격적으로 아마 하지 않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총선 지나면 아마 할 것 같은데 아마 여러 가지 부작용들 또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또 부실 규모가 PF라는 게 우발 채무거든요.
네.
우리가 은행에 그냥 돈 빌린 게 아니에요. 사업을 하다가 연대보증으로 책임 준공 하겠다. 보증을 선 거기 때문에 사업이 안 되면 그게 연대 책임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아직은 제대로 아마 확인이 안 된 것 같고요.
네.
또 문제가 되는 게 아파트뿐만 아니라 비아파트들도 문제거든요. 상가, 오피스텔은 통계에 제대로 잡히지도 않습니다.
예.
미분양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종합해서 아마 옥석 가리기를 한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난달 28일이었나요? 건설 경기 회복 지원 방안 이거 발표했잖아요.
네네. 네.
그런데 제가 내용을 좀 보니까 건설 경기 회복 지원 방안이라고 쓰고 건설사 살리기 이렇게 읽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사실 맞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정확합니다. 뭐 건설 경기라고 한다면 경기라는 게 건설회사뿐만 아니라 수요자까지 포함이 되는데 이번 대책 내용을 보면 사실은 건설회사 일병 구하기라고 해도 제가 볼 때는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요한 내용만 본다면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앞서서 이제 부실 사업장 이야기를 했죠. 브릿지론 받아서 땅만 사고 사업이 진행되지 않는 그런 사업장들, 부실 사업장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 부실 사업장을 제일 좋은 거는 민간에서 다른 건설사들이 사주면 참 좋겠는데 다 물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네.
이게 결국에는 공공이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LH가 나섰습니다.
그래서 LH?
공공기업인 우리 과거에 토지공사와 이제 주택공사가 합친 LH가 사주겠다라는 내용이 첫 번째 아니고요.
그러니까 건설사들이 그 땅 들고 있어봤자 어차피 원가도 높고 그래서 비싸게 분양을 해야 할 텐데 분양도 안 될 거니까 괜히 공사 같은 거 시작하지 말고 우리한테 그냥 넘겨.
그렇죠. 넘겨.
그래서 좀 아파트 지어서 싸게 분양하고 털자.
맞습니다.
이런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 부분인데 좀 건설회사들이 이제 그럴 수는 있겠죠. 자, 제가 LH입니다. 사줄게. 저렴하게 가지고 와. 그러면 건설회사들이 1, 2, 3, 4, 5, 6, 7, 8, 9, 10 굉장히 많이 있을 거잖아요.
네.
서로 우리 거 제발 좀 사줘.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지금 분위기는 당연히 그럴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에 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준이 필요한데 우리가 보통 이제 이걸 역경매라고 하는데요.
네.
이거는 역경매에 들어갑니다. 살 사람은 하나, LH인데 팔고 싶어하는 건설사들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럼 역경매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반대로 저렴하게 제공해주는 건설회사 땅을 사야겠죠.
이상해요. 그러니까 땅이 똑같은 땅을 갖고 있으면 그 역경매 방식이 맞죠.
네,
그러니까 똑같은 모나리자 그림이 4개 있으면 제일 싸게 팔겠다는 친구한테 사면 되는데 지금 이 땅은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뭐 이 땅은 이 녀석이 갖고 있고 저 땅은 저 녀석이 갖고 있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역경매로 삽니까?
다 다르죠. 토지 같은 경우는 개별성이 강하기 때문에 땅마다 다 다릅니다. 그럼 기준이 있어야겠죠?
아,
기준이 두 가지가 적용이 됩니다.
네.
하나는 공공택지. LH가 처음에 땅을 만듭니다. 어떤 뭐 수용을 해가지고 택지를 만들어서 건설회사들한테 분양을 하거든요. 야, 분양을 해서 아파트 지어. 분양을 하면 분양가가 나오겠죠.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분양받는 분양가가 아니라 건설회사들의 LH로부터 사는 택지에 대한 분양가가 있습니다. 그 분양가는 정해진 가격이잖아요. 그 가격 대비 얼마나 할인율을 적용하느냐.
아,
1번 건설사는 우리는 10% 할인해 줄게.
아,
2번 건설사들은 20% 할인해 줄게. 3번은 무슨 소리야?
비율로.
우리는 30% 해줄게. 최대한 많이 할인해 주는 건설회사들 땅을 사겠다라는 게 첫 번째 기준이고요.
아,
자, 두 번째 기준은 공공택지가 아니에요. 분양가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시지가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시가격이라고 하죠. 아파트는 공동주택 공시가격, 토지는 공시지가라고 하는데 이제 세금을 매기기 위한 기본적인 정부에서 책정하는 가격인데 공시지가 대비 그래서 너 얼마나 할래?
네.
얼마나 할인해 줄래? 라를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정부가 그런 룰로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네. 왜요?
최저가로 낙찰받는다라는 거는 엉뚱한 땅의 가능성, 그러니까 사업성이 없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네네.
제대로 하려면 그 망한 회사가 그 땅을 경매로 붙여서 일단 민간에서 달려붙게 한 다음에 민간에서 이거 낙찰받겠습니다. 그게 정가죠. 지금 정부에서는 그거보다는 그래도 높은 가격에 사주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말씀하신 게 사실은 맞습니다. 민간보다는 높게 사주겠다는 거죠. 우리 세금으로 하는데 이게 아마 3조 원 정도 아마 지금 책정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3조 원의 우리 세금을 투입을 해서 건설사들이 사업을 하지 못하는 부실 사업장을 매입을 하게 되는데 이게 좋은 땅, 역세권이라든지 뭐 굉장히 입지가 좋은 곳에 매입을 하게 되면 LH가 청년주택, 신혼부부 공공주택을 지어서 하게 되면 우리한테 좋은 거잖아요.
네.
LH 본연의 역할에도 맞는데 이게 안 팔리는 땅이란 말이에요.
네.
안 팔리는 땅이라는 얘기는 역세권도 아니고 지방 중에서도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지 않는, 인프라가 좋지 않는 지역의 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또 반대로 해서 가면 건설회사들은 그 부분의 땅은 좋은 데는 민간한테도 팔 수가 있는데 안 팔리는 땅을 그러면 공공이 사줘야지.
그러니까요.
이걸 안 사주게 되면 우리는 못 버텨. 우리 못 버티면 결국에는 우리한테 돈 빌려준 금융회사들한테 불똥이 튈 텐데 괜찮겠어? 라고 어떻게 보면 약간의 좀 무언의 압력을 좀 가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이 장사하다가 손해보면 그 정부가 손실 만회해주나요?
네.
근데 왜 건설사들은 이렇게 손실만 나면 정부가 어떻게든 그거를 살려내려고.
건설회사들이 그동안에 2021년까지 돈을 그렇게 벌었는데 2년 어렵다고 해서 왜 이렇게 건설회사들을 살려주려고 난리를 치는 거야? 건설회사들이 정부 아들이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뭐 그분들 입장도 충분히 이해는 되는데 정부 입장에서는 이게 부동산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냥 내버려둬서 시장에서 소화를 하면 괜찮은데 내버려두게 되면 금융권으로 전이도 되고 일자리 또 협력회사들 직원들은 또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네.
그분들 또 가정의 위기가 오죠. 금융권으로 전이되면 경제 위기가 오죠. 내수경제 침체가 되죠. 경제 성장률 떨어지게 되죠. 총체적인 진짜 위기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개입을 해서 부실 사업장을 좀 그래도 좀 구제를 해주겠다라는 건데 사실은 3조 원 가지고 전체를 구제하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네.
앞서서도 우리 또 미분양 얘기도 살짝 했잖아요. 미분양은 어떻게 할 거야? 지방 미분양. 지방 미분양은 또 리츠가 또 사준답니다. 건설 구조조정 펀드가 있어요. 그러면 그 펀드에 내가 돈을 넣었다.
네.
우리 앵커님도 돈을 넣었어요. 우리가 서로 돈을 넣어서 아니면 예를 들어서 1조가 됐다라고 하면 그 금액의 70%는 지방 미분양을 사야 되는 용도로만 사용이 됩니다.
미분양 맞춤 뭐 펀드 이런 거예요?
맞습니다. 미분양 맞춤 펀드가 CR 리츠인데 정부도 혜택을 주게 되죠. 야, 그거 하게 되면 우리 취득세도 좀 감면해주고 뭐 종합부동산세도 좀 배제시켜줄게.
네.
부동산 투자회사들 니들 리츠로 좀 해가지고 좀 투자해 라고 하는 상품인데 아마 지금 예상은 아마 3,000호 조금 더 상회되는 수준으로 지방 미분양을 소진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소장님 퇴근 시켜드려야 되는데 가시는 길에 꽃 구경 좀 하고 가시죠.
<laughs> 네. 아, PF 이야기를 하니까 마음이 무거워가지고 꽃이 눈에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 <laughs>